3, 4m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여기가 넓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고 있는데 보이세요? 자, 지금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음악을 바꿔볼게요. 와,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오늘도 해외 구매 대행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네, 와, 중국에서 오늘 막 도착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 이게 뭘까요? 리모컨이 있고 여기에 뭔가 부품 같은 게 있잖아요. 오디오 리시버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냐면요, 짜잔, 이렇게 리모컨이 들어있고요. PCB, 그리고 굉장히 작게 생겼죠? 이런 소형 PCB가 들어있고, 나사, 아크릴판, 그 다음에 우리가 아주 옛날에 라디오에서나 볼 법한 이런 안테나가 들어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제품이 뭐냐면요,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블루투스 리시버라고 해서 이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느냐? 첫 번째, 여러분들 집에 스피커 있으시죠? 옛날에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MP3 플레이 안 되겠죠? 여러분, 블루투스 연결 안 되겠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리시버고요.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차량에 AUX단자 있으신 분들, 자, 이 제품 하나 연결만 해 놓으시면 스마트폰 페어링 돼서 스마트폰에 있는 MP3 플레이 할 수 있고요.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마이크로 SD 단자와 USB 단자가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메모리에 음악을 집어넣고 이걸로 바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이 제품을 조립을 해서 실제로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성품이 워낙 간단해서 뭐 조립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네요. 아마 이거는 위에서 덮게끔 돼 있나 봐요. 덮으면 잠시 후에 안 보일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이어폰 잭, 여기는 아마 전원을 넣기 위한 C타입 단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SD 단자, 그 다음에 USB 단자가 있네요. 자, 이 투명 커버를 덮어주게끔 되어 있는데 아마 이건 투명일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렇죠. 예, 맞아요. 절대 이런 제품은 네, 글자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되니까 투명으로 했겠지, 뭐 이런 불투명으로 뭔가 소재로 하진 않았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쭉 짜잔, 됐고요. 방금 본 모양대로면 이 제품은 하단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충분히 다른 곳에 부착을 할 수 있을 거니까 이 구조겠네요. 이렇게. 네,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을 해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됐습니다. 완성이 됐는데요, 여러분. 과연 이 안테나는 어디로 연결을 하라고 준 걸까요? 이 부분 중에 하나에다 연결하라고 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나사를 하나 풀고 <laughs> 나사가 딱 모양이 맞죠? 네, 이 모양이네요. 거리가 있으면 블루투스 거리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하라고 해놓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오늘은 제가 뭐 거리를 길게 할 일은 없지만 그래도 이 모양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립은 상당히 심플했고요. 그럼 한번 자석으로 어디까지 붙는지 한번 테스트를, 여기는 쇠가 아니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제 책상 밑이거든요. 책상 밑인데 이런 식으로 자석이 붙게 되어 있어요. 스피커라든지 뭐 컴퓨터 케이스라든지 이런 식으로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은 충분히 붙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스피커를 가지고 한번 음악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흔히 볼 수 있는 컴퓨터용 스피커예요. 이 스피커에다가 이제 이걸 연결하면 이론상으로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된다는 얘기죠. 전원 한번 꽂아볼게요. 네, 그럼 한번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C타입이에요. C타입으로 연결을 해보면
蓝牙模式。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국어로 설명을 해주네요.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오! 음악 나오는 거 보이세요? 볼륨 다운, 볼륨 up. 그냥 모드가 있어요. 눌러볼게요.
蓝牙模式。
네, 블루투스 모드. 여러분 <laughs> 깜짝 놀랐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收音机模式라고 그랬어요. 뭐냐면 라디오가 되네요. 오, 이건 대박인데? 잠깐만요. 여러분, 아마 이게 이 안테나가 제가 착각했나 봐요. 이 안테나가 블루투스용 안테나가 아니라 라디오용 안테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라디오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채널 바꾸는 건 제가 잘 못하겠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고, 그러면 라디오를 안 들을 거면 굳이 이걸 달 필요가 없네요. 네, 제 스마트폰에서 한번 연결을 해볼 거고요. 제가 여기서 한번 오디오를 아무거나 한번 틀어볼까요? 자, 보시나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에서 음악을 틀었어요. 음악을 틀어봤는데 지금 보면 유튜브 음악이 이쪽을 통해서 지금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거리가 길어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그럼 저는 일부러 좀 머리 좀 가볼게요. 근데 지금 이 리시버와 이 간격이 한 3, 4m 정도, <laughs> 3, 4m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여기가 넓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고 있는데 보이세요? 자, 지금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음악을 바꿔볼게요. 와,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제가 돌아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동차에 블루투스 없으신 분들, 아니면 USB나 이런 것들 단자 없으신 분들, 뭐 MP3 플레이가 그렇게 안 되셔서 아직도 CD를 들으시는 분이 제 주변에도 계신데, 여기에다 AUX 단자 연결을 해서 어떤 선이냐면, 잠깐만요. 이렇게 연결해서 AUX 단자에다 연결을 해주게 되면 방금 전에 여기서 들으셨던 뭐 라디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블루투스 페어링까지 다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냥 단지 전원만 연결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이 왜 제가 봐서 대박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여러분 얼마였을 것 같습니까? 이 제품을 제가 중국에서 직접 해외 구매 대행으로 가지고 왔는데, 실제 이 제품의 제품 가격은 5,000원 밖에 안 해요. 5,000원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리시버입니다. 근데 이제 이 5,000원짜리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국내에 올 때는 뭐 운송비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비용이 포함이 됐겠죠. 그래서 약 한 2만 원은 안 되게 이제 비용을 드리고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은 제가 봐서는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충분히 많다고 봅니다. 좀 오래된 오디오가 있어요. 뭐 CD가 플레이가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좀 버리기를 아깝고, 그렇다고 이제 요즘에 CD 듣기가 좀 쉽진 않잖아요. 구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제 그런 기계에다가 연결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라디오 채널 바꾸는 것까지 된다라고 그러면 지금 이게 사이즈 보시면 S22 울트라, 자 비교해 보면 사이즈가, 네, 보이세요? 실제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제가 이거 한번 자로 한번 살짝 볼게요. 이게 얼마나 되나? 네, 가로 5cm, 세로 3.5cm, 그리고 두께는 자석 부분을 빼고 1.5cm예요. 어디다가 숨겨 넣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자석이라고 그랬잖아요. 전축 뒤편이 쇠로 되어 있으면 그냥 붙여놓으면 돼요. 네, 오늘은 초소형 초저가 고기능을 포함한 여러 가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이 블루투스 리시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주변에 이런 제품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는 한번 구매 링크를 연결을 해서 본문에 한번 첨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는 아닐 것 같고요. 차후에 이제 연결이 되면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 이런 제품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제가 봐선 뭐 누구에게나 추천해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